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의 증상과 예방. 중심장액 맥락망막병증으로도 알려진 중심장액 망막병증은 황반이라고 하는 망막의 중앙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청년에서 중년의 성인에게 발생하며 여성보다 남성에게 더 흔합니다. 씨에스알의 증상으로는 흐리거나 왜곡된 중심 시력, 색지각 감소, 시야 중심의 어두운 점이나 빈 영역의 존재, 물체가 더 작게 보이는 인식, 직선 왜곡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선변성, 씨에스알을 방지하려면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약물의 장기 사용을 제한하거나 피하는 것도 씨에스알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안구 건강에 유익하며 씨에스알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흡연이나 과도한 음주를 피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특히 망막 질환에 가족력이 있거나 시력에 변화가 있는 경우 정기적인 눈검사가 중요합니다. 안과 전문의는 씨에스알의 조기 징후를 감지하고 적절한 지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시력에 변화가 있거나 우려 사항이 있는 경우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씨에스알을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다음 단계를 따르면 잠재적으로 위험을 낮추고